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8일 이번 영상에서는 모틀리 풀에서 나온 기사 왜 루시드가 이번 주에 두 자릿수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자, 키포인트. 루시드는 지난주 3분기 어닝을 보고했는데 이 뉴스에 주식이 하락했습니다. 저는 이게 긴축 시대에 고가 차량에 대한 수요 부진으로 예약량이 받쳐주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차입 비용이 곧 하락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 주가는 추가 하락했습니다. 이 뜻은 이익이 없는 루시드가 자본 조달을 계속하는데 금리는 상승하고 그러면 비용 증가가 더 일어난다는 의미죠. 본문입니다. 루시드는 전기차 비즈니스를 계속 성장시키기 위해서 추가 자본이 필요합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나? 성장주와 기술주가 이번 주 하락을 주도하고 있으며 루시드 같은 전기차도 이 중 하나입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목요일 오후 거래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 거의 2% 하락한 반면 루시드 주가는 약 13% 하락했습니다. 루시드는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하락했고 투자자들은 한 가지 불길한 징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이번 주 지속적인 하락은 거시경제적 뉴스로 하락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완화되었다는 사인에도 불구하고 연준 인사들은 금리 인상을 중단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다는 매파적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2022년 3분기 어닝 발표에서 루시드는 backlog, 즉 수주 잔량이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주 잔량은 많은 전기차 기업에게는 중요한 지표이지만 루시드는 초고가 럭셔리 세단이므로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루시드는 3분기에 약 1,400대를 평균 판매 가격인 약 14만 달러에 납품했습니다. 루시드가 속해 있는 시장은 부자들을 위한 작은 소비자 기반 시장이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이 루시드를 예약하고 1년 이상 기다리기보다는 고급 전기차 시장에 진입하는 다른 경쟁자들에게 눈을 돌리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루시드 투자자들에게 더 중요한 것은 루시드가 15억 달러 자본 조달을 하려고 한다는 뉴스입니다. 지속적인 금리 상승과 함께 자본을 이렇게 많이 조달하는 것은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다는 것이고 이는 이번 주 두 자릿수 하락을 이끈 원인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기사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수주 잔량이 줄어들었다.
두 번째, 15억 달러 자본 조달을 하려고 하는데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추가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다. 세 번째, 거시 경제적으로 아직 금리 인상이 완화되지 않았다. 자, 루시드는 현재 차트를 보면은 오늘은 0.79% 상승했는데요. 여전히 역배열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차트를 보고 역배열인 회사는 거르고 보는데, 이럴 때는 투자를 하면은 손실이 눈덩이처럼 계속 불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목균형표 잠깐 봐볼게요. 자, 구름층이 음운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준선이 하락하고 있으므로 약세 국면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준선과 전환선이 위아래로 이렇게 있는데 주가가 밑으로 가는 이 시점에서 매도 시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투자할 때는 보수적으로 다가가고, 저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관망으로 계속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오르는 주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금리 상승기죠. 그렇다면 혹시 은행주가 아닐까라고 봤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이자 장사가 아주 너무 잘 돼서 그런지 현재는 이게 45도 이상으로 가파르게 상승 중이네요. 그리고 양운, 여기 JP 모건 외에도 시티은행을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 시티그룹인데 역시나 현재 상승 중이고, 이거 구름층이 양운으로 바뀌었으며, 자, 전환선 기준선을 위아래로 있을 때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은 매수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준 어떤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참 현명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경기 순환으로 보고 투자를 하자. 그래서 제가 현재는 어떤 순환 과정에 있을까라고 봤을 때 아마도 금리 상승기니까 은행주가 아닐까 해서 오늘은 루시드를 설명하다가 은행주도 한번 봐봤습니다. 자, 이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요. 그냥 주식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번 봐본 겁니다. 이거 말고도 지금 올라가는 주식이 여러 개 있죠. 그러니까 그런 주식을 잘 찾아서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